안녕하세요. 건축 가보자고입니다. 이번에는 21년 2회차 공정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별한 공기단축은 없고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행 작업이 없는 게 A 하나네요. 바로 그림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A 하나 나오고 A로부터 BCD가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누어지겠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4개 했고 E, B에서부터 나오고 BCD에서부터 F가 나온다. 그럼 BCD에서부터 F가 나온다는 것은 이 세 가지가 모여서 F로 가야 하는 건데, 만약에 이게 실선으로 온다면, 지금 여기에 F가 있다고 치면 여기가 실선으로 온다면 여기에 또 다른 작업들이 존재해야겠죠. 근데 따로 없으니까 아, 그렇다면은 이렇게 F가 나갈 때 B랑 D의 경우에는 더미로 가져와야 하는구나를 딱 알아채시고 B, C, D를 모이게 해서 얘가 F가 되는구나. 오케이, 그렇게 해서 EF 모두 처리를 했고요. D로부터 G, G가 아래에 있구나. E가 H로부터, 그러면 이런 식으로 H가 나오겠고 E랑 F 모여서 I로 된다. 그렇다면 E랑 F가 모여서 I가 된다. 먼저 결합점부터 그려주면 만약에 여기가 실선으로 온다면 또 다른 작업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없으니까 아, 여기도 더미로 가져오면 되겠구나 해서 더미로 가져오고 이렇게 만나서 I가 된다. 그럼 남은 건 EFG가 모여서 J가 된다. EFG가 모여서 J가 된다. 지금 앞선 과정 통해서 여기에 E랑 F가 모인 상태인데 G까지 만나라 했으니까 아, 이거를 그대로 끌고 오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J가 되겠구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선이 아닌 이유를 아시겠죠? 실선으로 오려면 또 어떤 작업이 있어야 하니까. 근데 따로 없으므로 이렇게 와서 J가 되겠고 마지막엔 H, I, J가 모여서 K가 된다. 그러면 하나로 집합시켜서 아, 이렇게 모여서 K가 되는구나. 그리고 마무리. 나름 좀 예쁜 틀이 나왔죠. 이제 결합점 숫자를 적어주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그리고 작업일수 여기 보고 적어줄게요. 3, H6. 작업일수 모두 적었고 여기서 CPM 형식으로 적으라고 요구하고 있으므로 CPM 적을 틀을 그려주겠습니다. 또 하다 보면 기계적으로 잘 적고 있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으니까요. 인내심을 가지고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1, 9. 지금 여기에는 세 가지가 향하고 있죠. 위에서 오면 11, 옆에서 오면 10, 아래에서 오면 9. 제일 큰 11이 당첨되겠습니다. 여기 14. 헷갈릴 수 있으니까 똑바로 적어주고 이렇게 오면 14, 이렇게 오면 18, 18승, 이렇게 오면 18, 이렇게 오면 17, 그러면 18, 이렇게 오면 20, 이렇게 오면 23, 이렇게 오면 26, 제일 큰 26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가지고요. CP선 표시해 주겠습니다. 많이 해보신 분들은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11이 어디서 왔느냐? 위에서 왔죠. 이렇게 CP선이 좀 복잡하지만 이런 모양으로 나오겠습니다. CP선 위에 숫자들 모두 같으니까 빠르게 채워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날림으로 적고 있긴 한데 그 시험지에는 채점관들이 보기 좋도록 이렇게 숫자 예쁘게 적어주시고요. 지금 좀 칸을 제가 좀 작게 그려가지고 숫자가 좀 삐죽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사람이 채점하는 만큼 좀 신경 써서 숫자도 예쁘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저 이어서 CP선 위에 숫자들 통일시켜주고요.
이제 역진일정 계산으로 나머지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역진일정 계산할 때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오면은 26 빼기 6 해서 20이고, 이렇게 오면은 18, 더 작은 18이 당첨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빈칸이 있죠. 역진일정 계산 방법이 여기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11이 그대로 오거나 아니면 18 빼기 8 해서 10 오거나, 10이 더 작으니까 10. 이렇게 모든 빈칸을 채웠습니다. 남은 것은 여기. 빠르게 CP선부터 표시를 해주면 A, P, F, J, K. 오케이. 그리고 얘네들의 여유 시간은 제로니까 0으로 신속하게 채우겠습니다. 했고요. 이제 C부터 여유시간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그 전에 알고 계셔야 할 것은 TF는 FF 더하기 DF다. C 11 빼기 5 더하기 5 1이죠. 11 빼기 5 더하기 5 1. 그럼 1, 1, 0. D의 경우에는 지금 조심하셔야 할 게 더미가 껴있습니다. 더미가 껴있을 경우에는 여유시간 계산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더미에는 넘버링 더미가 있고 로지컬 더미가 있습니다. 로지컬 더미일 때는 지금 현재 그냥 실선들 계산하듯이 평소와 같이 똑같이 하면 되고요. 넘버링 더미의 경우에는 좀 계산이 특이했죠. 이거 관련해서는 여기 모서리에 영상 띄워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에 D 작업에 있어서 이 더미의 경우에는 로지컬 더미다. 그러므로 특별히 여기 걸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10 빼기 5 더하기 4는 1이죠. 9 빼기 5 더하기 4, 0. 그러면 1, 0, 1 되겠고요. E의 경우에는 여기도 더미가 껴있습니다.
이것 또한 로지컬 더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걸 쓰는 게 아니라 무난하게 똑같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8 빼기 11 더하기 3, 4, 14 빼기 11 더하기 3, 0. 그러므로 4, 0, 4. 그 다음 G 보겠습니다. G의 경우에는 18 빼기 9 더하기 8. 그럼 1. 18 빼기 9 더하기 8, 1. 1, 1, 0. H의 경우에는 26 빼기 14 더하기 6, 6이죠. 26 빼기 14 더하기 6, 6, 6, 6, 0. 26 빼기 18 더하기 5, 3. 26 빼기 18 더하기 5, 3. 3, 3, 0. 3, 3, 0. 와우, 이렇게 해서 여기도 모두 채웠습니다. 그래서 답안에 이거 적어주시고 진한 선으로 꼭 표시해주시고 컬러가 아니라 검정펜으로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하면 이 문제도 풀이가 끝나게 됩니다. 똑같이 연습해 보실 수 있게 이거 PDF 파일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 다운받으셔서 연습 꼭 해보시고 시험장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건축 가보자고 였습니다. 감사합니다.